안녕하세요. Auto Vehicle Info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바로 제네시스의 플래그십 세단 이천이십육 년형 G 구십입니다. 제네시스 브랜드의 정점에 위치한 G 구십은 이번 이천이십육 년형을 통해 더욱 완성도 높은 디자인과 첨단 기술, 그리고 고급스러운 주행 감성을 선보이며 대형 럭셔리 세단 시장에서 다시 한번 존재감을 확실히 드러냈습니다. 이천이십육 G 구십의 외관 디자인은 이전 모델의 정제된 아름다움을 계승하면서도 디테일의 완성도를 높인 것이 특징입니다. 전면부의 crest 그릴은 더욱 입체적인 패턴으로 구성되어 웅장한 이미지를 강조하며 양옆에 엠엘에이 기술이 적용된 두 줄 헤드램프는 더욱 슬림하고 정교한 형태로 진화해 고급스러움과 기술적 완성도를 동시에 전달합니다. 측면은 길어진 휠베이스와 매끄러운 roofline으로 품격 있는 실루엣을 보여주며 후면부는 투명 렌즈 타입의 두 줄 리어 램프와 간결한 범퍼 라인을 통해 미래지향적인 이미지를 완성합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G 구십의 진정한 가치를 느낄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G 구십의 인테리어는 디지털 기술과 장인 정신이 조화를 이루며 최고급 소재가 전방위적으로 적용되어 탑승자에게 궁극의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이십칠 인치 panoramic 디스플레이는 클러스터와 에이비엔을 하나로 통합해 시각적 몰입감을 극대화하고 센터 콘솔과 도어에는 천연 원목, 정교한 메탈 소재, 퀼팅 처리된 최고급 가죽이 적용되어 손이 닿는 모든 곳에서 고급스러움을 느낄 수 있습니다. 뒷좌석은 독립식 reclining 시트와 마사지 기능, 전용 공조 시스템, 뱅 앤 올룹슨의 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 등으로 퍼스트 클래스 수준의 안락함을 제공합니다. 성능 면에서도 주목할 만한 업그레이드가 이루어졌습니다. Powertrain은 기존 삼 점 오 리터 브이식스 터보 엔진에 사십팔 볼트 전동 슈퍼차저가 결합되어 최고 출력 약 사십이 마력, 최대 토크 오십 킬로그램의 강력한 성능을 발휘합니다. 여기에 제네시스가 자랑하는 프리뷰 전자제어 서스펜션과 후륜 조향 시스템, 그리고 전자식 에이더블유디 시스템이 조화를 이루며 고속 주행 안정성과 도심 내 승차감을 모두 만족시킵니다. 첨단 기술 부분에서도 G 구십은 경쟁 모델들을 능가하는 수준입니다. 고속도로 주행 보조 이, smart cruise control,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로 유지 보조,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등 다양한 ADAS 기능이 기본 또는 선택 사양으로 제공되며 새로운 제네시스 Connected 서비스는 차량 내 소프트웨어를 OTA 방식으로 자동 업데이트하여 항상 최신 상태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또한 개선된 자연어 음성인식 시스템은 더욱 직관적인 차량 제어를 가능하게 해 운전자의 편의성을 극대화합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G 구십은 국내뿐만 아니라 글로벌 시장에서도 메르세데스 벤츠 S클래스, BMW 이브이 시리즈 등과 경쟁할 수 있는 충분한 상품성과 기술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가격은 이전 모델 대비 다소 상승할 것으로 예상되지만 업그레이드된 사양과 디자인, 정숙성, 그리고 사용자 맞춤형 옵션 구성을 고려했을 때 그 가치는 충분히 설득력이 있습니다. 지금까지 이천이십육 제네시스 G 구십의 모든 것을 자세히 살펴봤습니다. 디자인, 기술, 성능, 편의성, 어느 하나 빠지지 않는 진정한 럭셔리 세단의 결정체라 할 수 있으며 한국 자동차 기술의 자부심을 전 세계에 보여주는 모델이라 할 수 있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앞으로도 더욱 다양한 신차 정보를 Auto Vehicle Info에서 전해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